안녕하세요. 십 분 트레이더입니다. 크리스마스 연휴는 잘 보내셨나요? 눈이 많이 오면서 오랜만에 진짜 화이트 크리스마스 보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날씨도 춥고 해서 많이 나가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크리스마스 연휴 쉬니까 좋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참 연휴가 정말 빨리 지나가는구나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제가 좀 죄송하다고 말씀드려야 될 게, 어, 앞으로 영상을 올릴 때 신규 상장주 관련한 일정들을 체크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미리 드리기로 했는데, 지난주 금요일 날 신규 상장주가 있었는데 제가 일정 때문에 좀 늦게 영상을 급하게 찍는 바람에 그 부분을 제가 일정은 미리 체크는 하고 있었는데 영상을 막상 찍을 때 말씀을 좀 못 드렸던 것 같아요. 최근 신규 상장주가 상장하는 날에는 수급이 아무래도 쏠리는 현상들이 있기 때문에 미리 체크해서 말씀드렸어야 되는데 앞으로는 조금 더 신경 써서 신규 상장하는 종목이 있는 일정에 대해서는 전날 미리 꼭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어, 조금 더 신경을 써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일단 십이월 얼마 많이 남지 않았는데 십이월 이십육일 화요일에 매매할 만한 관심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뽑은 종목은 LS전선 아시아입니다. 이 종목 일봉상의 지금 흐름이 굉장히 좋고 요 상단선 위에서 강한 시세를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때 목요일날 정말 강한 거래대금 터지면서 상승이 있었고 거래량이 아주 조금 터졌지만 강한 시세 계속 유지해주는 적정 수준의 짧은 음봉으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었고 시간외에서도 오 점 오육 퍼센트 좀 큰 상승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만 천팔백오십 원 마감이 되었는데 일봉상 최고가가 이만 삼천이백 원이기 때문에 round figure로 이만 삼천 원 잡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고 이 종목 어느샌가 시세를 슬금슬금 올려주면서 요 제가 보는 빨간 기준선 거의 터치를 한 모습이고 거래대금도 많이 터져줬죠. 시간외에서도 삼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오면서 이만 육천팔백오십 원 마감이 되었는데 상단선 이만 팔천 원으로 잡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간외에서도 보시면 흐름이 쭉 상승을 계속 해주는 추세로 마감이 됐기 때문에 시간외 시장의 흐름도 굉장히 좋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카페이십사입니다. 카페이십사 또한 강한 상승으로 계속 좋은 고가놀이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시간외에서도 갑자기 확 띄워주는 상승 추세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이 종목은 오늘 그 투자 경고 종목에서 해제가 되었는, 내일 해제가 되는데, 그래서 또 상승이 나오면은 지정이 다시 될 수 있다는 점은 있지만, 제 경험상에 어, 그런 거, 그런 오히려 반대 방향으로 시세가 나왔던 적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이때 강한 거래, 점상 이후로 강한 거래대금으로 시세가 있은 이후에 거래대금 아주, 아주 많이 줄었지만 시세는 점점 올라가는 흐름으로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이 종목은 시간외에서 또 상승이 크게 나와서 육 점 이육 퍼센트가 상승해서 삼만 사천팔백 원 마감이 되었는데, 이미 시간에서 너무 많이 떴고 신고가 위치에까지 떠버렸기 때문에 더 많이 뜨면 오히려 하락이 나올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내일 삼만 오천 원 가격 부근에서 시가가 좀 치고 올라가려는 강한 흐름으로 시작을 하면 한번 접근을 해볼 만 하지 않나, 이런 관점으로 관심 종목을 뽑았습니다. 다음 종목은 디티앤씨알오입니다. 한동훈 관련한 조-, 종목, 그 중에서도 어, 정책 관련한 종목으로 강한 시세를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고, 이때 상한가 기록하고 계속 고가에서 거래대금을 크게 터뜨려주면서 좋은 시세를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거래대금 많이 터지면서 <laughs> 가격 무너지지 않는 모습 보여줬고, 이 제가 보는 기준선도 돌파해서 이때 또 거래대금 많이 터져줬고, 조정이 나올 때는 거래대금이 또 약하게 터지면서 괜찮은 조정 나오고 다시 큰 상승이 나왔는데, 이때 거래대금은 이제 이때 강했던 거래대금보다 적게 터졌음에도 상, 상한가를 기록하는 힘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서 어느 정도 이 가격대의 물량들을 이제 다 소화를 했다, 이런 관점으로 제가 보고 있고, 상한가를 기록을 했지만 내일 갭이 너무 높게 뜨면 바로 하락할 수 있는 위험도 항상 있기 때문에 어, 일단은 일봉상의 최고가인 만 팔백육십 원을 상단선으로 잡아놨습니다. 그래서 요 가격 근처에서 너무 높게 뜨지 않는 상태에서 시가 흐름이 강하게 형성이 된다면 시가 베팅으로 접근해 볼 만할 수도 있다, 이런 관점으로 이렇게 잡았고, 혹여나 더 낮은 관점에서 눌려서 시작하더라도 시가 형성하는 모습이 매수, 이런 매수 단가 올려주면서 아래 구간에서 오히려 시작을 하더라도 제가 하는, 어, 기법 중에 낮은 관점으로 시가 베팅하는 그런 관점으로도 진입을 해볼 만하지 않나, 이런 관점에서 종목을 뽑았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네 종목 관심 종목으로 뽑고, 연휴 이제 끝나고 마지막 한 주면 십이월도 마무리인데 내일 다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